네, 에릭남 씨하고 샘김 씨가 아까 방송 중에도 자작곡도 만드시고.
자작곡. 네.
사실 곁에서 이렇게 바로 옆에서 노래 듣는 거 되게 그거거든요. 호감이 귀호감.
네.
와.
오, 약간 서부 음악 같기도 하고. 예, 예.
자작곡을
사실 우리가 아까 바로 그 자리에서 만들어 기억이 잘 안 나는, 그래서 다른 버전으로 어쩌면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조금 다른 느낌으로. 예. 자작곡 2부.
예, 2집, 2집.
2절, 2절.
장미가.
장미가 없어.
사람 이름 같네요. 예. 오.
오. 없어.
좋은데 진짜?
깔끔한 맥주.
대박인데?
오.
사실 기타 하면은 우리 또 정석이 형.
아니, 기타 왜? 아, 기타 안
아,
기타
형님 몸풀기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기타 뭐 없어요. 장미가 없어. 아, 예, 예.
얼마나 장미가 없으면 바로 장미가 없어.
없어! 장미가 없어!
진짜 너무 없다는 거거든.
야, 진짜 깔끔하다.
아, 참. 아, 기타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노래가?
아니, 그리고 보니까 아까 에릭남 씨가 막춤을.
네네. 아, 막춤을요.
예, 기가 막히게 하시더라고요. 예.
아니, 뭐 장기자랑 시간이에요?
예.
네?
장기자랑 시간이에요?
장기자랑 시간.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뭐 하세요? 박수 안 치고. 아, 파티니까. 그럼.
예, 그러면은 뒤에서 장미가 없어. 예, 해주시면. 예.
아, 오케이. 예.
장미가 없어.
예.
장미가 없어.
예.
야. 아, 지켜줄 수 있는데 이렇게 또 받아주네요. 예.
혹시 정혁 씨 그 막춤도 가능하세요? 아, 기타에 기타 이렇게 춤에 춤인지 혹시나.
일단 소리 해볼까요? 일단 소리.
예. 맨정신은 안 되나 봐요. 예.
절대 지지 않아요.
아,
아니, 근데 저, 우리 에릭이 약간 방송은 아는 것 같아요. 춤추면서 마이크가 떨어졌는데, 마이크를 고수하면서 춤을 추고.
잡으면서.
예. 이러면서 다음 코너로 넘어갈까요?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진행이 깔끔합니다. 예.
채팅창에 이미 물어보셨다고.
맞아요. 예, 물어봤는데, 지금.
거기서 막춤 보였던 것 같기도 한데.
막춤. 아, 막춤.
네, 우리 정석이 형은.
아, 음악 줘요, 음악.
장미가 없어, 장미가 없어, 장미가 없어.
춤 진짜 기가 막히게.
예, 예.
근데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여기서 뭐 하면 무조건 해야 돼요, 지금.
장미가 없어. 장미가 없어.
장미가 없어. 장미가 야, 멋있다.
아, 진짜.